트로트 가수 송가인이 추석을 맞아 특별한 앨범을 준비하고 있다는 소식이 전해지자 많은 팬들과 음악 관계자들이 기대에 부풀어 있습니다. 특히 이번 앨범의 데모를 미리 들어본 진성 선배는 큰 충격을 받았다고 합니다. 진성 선배는 송가인의 새 앨범 데모를 듣고 나서 첫 멜로디부터 끝까지 감동을 금치 못했습니다. 그는 어떻게 이런 가사를 쓸 수 있나 라며 놀라움을 표현했습니다. 송가인의 음악적 재능과 열정이 이번 앨범에 고스란히 담겨 있다는 평가입니다. 송가인은 이번 앨범을 통해 팬들과 대중들에게 따뜻한 멜로디와 깊은 감성을 전하고자 했습니다. 추석이라는 특별한 시기에 맞춰 가족과 함께 듣기 좋은 곡들로 구성된 이번 앨범은 송가인의 진심 어린 선물이 될 것입니다. 그녀는 이번 앨범은 단순한 음악 이상의 의미를 담고 있다고 말하며 많은 사람들에게 위로와 희망을 주고 싶다는 바람을 전했습니다. 진성 선배는 이번 앨범이 송가인의 음악 경력에 중요한 전환점이 될 것이라고 예견했습니다. 그는 송가인의 음악에는 그녀의 열정과 섬세함이 고스란히 녹아 있다며 앨범의 모든 곡들이 신중하게 선택되고 제작되었음을 강조했습니다. 송가인은 이번 앨범을 준비하며 많은 노력을 기울였습니다. 그녀는 청취자들에게 단순히 귀를 사로잡는 멜로디뿐만 아니라 가족 사랑과 희망에 대한 깊은 메시지를 전달하고 싶다고 밝혔습니다. 이번 앨범의 모든 곡들이 신중하게 선택되고 제작되었음을 강조하며 많은 사람들에게 의미 있는 선물이 되기를 바란다고 덧붙였습니다. 송가인의 이번 앨범은 다가오는 추석 명절을 맞아 팬들과 대중들에게 큰 기쁨을 선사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진성 선배와 송가인은 이번 앨범이 많은 사람들에게 따뜻하게 받아들여져 축제 시즌의 기억에 남을 만한 추억으로 남기를 희망했습니다. 정식 발매에 앞서 공개된 몇 가지 매력적인 세부 사항들은 송가인의 팬들로 하여금 더욱 기대감을 높이고 있습니다. 송가인은 이번 앨범을 통해 많은 사람들에게 의미 있는 선물이 되도록 멜로디와 가사 하나하나에 많은 노력과 열정을 쏟았다고 말하며 팬들과 대중들의 많은 사랑을 부탁했습니다. 오늘의 소식은 이것으로 끝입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